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플동물의료센터 원장 곽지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기와 함께 키우기 좋은 견종이 있나요? 묘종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들과 강아지나 고양이가 함께 나오는 뭐 영화나 드라마나 책 같은 거를 많이 보시다 보면은 어, 좀 이렇게 흔하게 등장하는 견종들이 아무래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리트리버라든지 그리고 콜리, 쉽독 종류 이런 아이들이 아무래도 등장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렇다면 아이와 함께 키우기에 적절한 종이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들과 함께 키우기에 좋은 종이란 세상에 없습니다. 네, 저는 지금 셔틀랜드 쉽독이라는 견종의 개들 두 마리와 함께 아이들 둘을 함께 양육하고 있는데요. 이 견종이 물론 아이들하고 조금 더 친화력이 좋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으로 이 셔틀랜드 쉽독이라는 견종이 아이들과 다 잘 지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견종들 중에서 뭐가 있을까요? 어, 리트리버, 리트리버처럼 그렇게 아이들과 친화적이라고 알려진 견종이라 할지라도 아이와 강아지 사이에 적절한 관계가 형성되지 않는다면은 그 관계는 아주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우리가 대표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조금 작고 예민한 친구들, 포메라니안이라던가 치와와 이런 친구들, 네, 이런 견종이라 할지라도 아이와 함께 관계가 잘 형성된다면은 이 친구들도 정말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견종이라는 틀에 가두어서 아이와 동물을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고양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품종묘가 더 아이와 잘 지내느냐 그런 건 없습니다. 아이와 동물과의 관계는 결국에는 부모님들이 만들어주시는 거고요. 그 관계를 적절하게 잘 조율해 주시는 것도 부모님의 역할입니다. 물론 어, 아이들을 이미 양육하고 계신 상태에서 동물을 데리고 오신다거나 할 때 이 동물의 성격을 잘 모르시는 상태라면 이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물을 먼저 들이느냐 아니면 그냥 아기가 먼저 태어난 다음에 동물을 입양하는 게 낫느냐라고 물으신다면은 가능하면은 동물을 먼저 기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이미 아이가 태어난 상황이라면은 가능하면은 아이들이 취학 아동 정도로 자랄 때까지는 동물을 입양하시는 것을 좀 다시 재고해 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동물과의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만 이 동물의 성향, 이 아이가 뭘 무서워하고 어떤 환경을 좋아하고 어떤 것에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등을 잘 알 수가 있는데, 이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미 아이를 양육하느라고 너무 바쁘고 신경이 쓰이는 상태에서 동물을 입양해 버리면은 이 동물의 성향을 파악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또한 사람 아이들은 정말 시시각각 빠르게 자라면서 변화하기 때문에 이 동물들이 적응하기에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중간에 조율을 해줘야 되는 부모들조차도 동물의 성향을 잘 모른다면은 이 아이와 동물의 관계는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치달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인터넷 뉴스들을 보다 보면은 어, 물론 우리나라 기사는 대체로 아니기는 하지만 아이와 동물 사이에서 사고가 일어난 그런 안타까운 기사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요. 이 기사들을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맹견으로 알려진 핏불테리어 이런 친구들이 사고를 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댓글들을 저는 사실 잘 안 보는 편인데 댓글들을 보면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안 봐요. 근데 그 댓글들을 보면은 대체로 견종에 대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식이 굉장히 딱딱하다는 거를 많이 느낄 수가 있, 있거든요. 핏불테리어 맹견이니까 아이들을 물 것이다, 이런 고정관념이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견종이 그 개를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개가 어떻게 자라왔는지, 어떻게 교육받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아이와의 관계를 형성했는지 등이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이 아이와 동물 사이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고, 견종들별로 타고난 성향이라는 거는 있겠죠. 하지만 이 부분을 넘어서는 그 아이가, 그 동물이 자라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자극들을 받았는지, 이런 모든 것들이 이 동물에게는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 단순히 견종만으로는 결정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부모님들이 잘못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생후 이 주, 삼 주밖에 안 된 아기를 그냥 강아지랑 함께 침대 위에다 올려놓고 방치한 채로 외출하고 돌아왔다든지 이런 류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서 문제는 강아지가 아니라 부모입니다. 네, 부모님들이 많이 가지시는 오해 중에 하나가 육아를 하는 강아지, 그리고 또 미국 사람들도 이런 게 되게 많은데 nanny dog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는 우리 애기가 태어나면은 유모처럼 돌봐줄 거야 라는 환상을 좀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보면 훈훈하고 아름다워 보이죠. 하지만 이런 환상들이 결국에는 예기치 못한 사고를 일으킬 수도 있고 동물들과 아기 모두를 괴롭힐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동물과 아기 양육에 대해서 중간에 어, 부모님들이 해야 하는 역할에 대해서도 이 영상들을 통해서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와 동물 사이에 잘못된 퍼져 있는 미신 같은 오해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 영상을 보시면은 오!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하는 부분들이 분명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